안녕하세요. 저는 스무 살 대학생이 된 딸아이 하나, 그리고 일 년 후 입시를 앞둔 아들 하나를 키우는 두 아이 엄마입니다. 맞벌이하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죠? 이 삶이 얼마나 바쁘고 정신머리 없이 돌아가는지에 대해 말이죠. 결혼을 하고 남편 혼자 벌어오는 외벌이가 충분치 않아 의무적으로라도 맞벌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힘들어도 할 만은 했었어요. 집에 와서라도 돌봐야 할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었기에 해야 할 일이라는 게 없었거든요. 하지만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는 얘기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아이를 낳았다는 이유만으로도 체력이 받쳐주질 않아 일을 하며 여러 번 정신줄을 놓을 뻔했었죠. 그것도 모자라 집에 오니 돌봐야 할 아이가 있다는 생각에 일은 끝난 것 같지가 않고 삶이 계속해서 출근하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쉴 틈이 없이 시간이 흘러갔어요. 그래도 아이들이 주는 그 기쁨이 뭔지 힘든 것도 아이들 웃음 보면 까마득하게 잊혀지곤 했답니다. 그 맛으로 일을 했고 그 맛에 힘을 얻어 지금껏 버텨왔어요. 키워오며 아이들한테 잘해준 게 많이 없어 너무나 미안했지만 다니고 싶다는 학원은 아낌없이 보내줘가면서 제 나름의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얼마 전 첫아이가 입시를 끝마치고 대학생이 되었는데요. 어릴 적부터 공부를 잘해서 잘 이끌어줘야겠다 싶었고 배우고 싶다는 건 뭐든 하도록 금전적인 지원도 안 아꼈습니다. 제가 밖에서 일을 하느라고 하루 종일 집을 비우는데 그 정도는 꼭 해주고 싶었거든요. 아이도 자기 할 일을 잘해 대학도 좋은 곳으로 갔고요. 그냥 좋은 대학도 아니고 무려 에스대에 들어갔답니다. 집안에 에스대 출신이 없어 가족들 사이에서도 참 경사스러운 일이었고 저희 시어머니는 시골에 플랜카드를 붙이겠다며 진짜로 동네 입구에 플랜카드를 걸으셨을 정도로 온 가족들이 축복을 해줬어요. 아들도 누나가 기특하고 자랑스러운지 누나 옆에서 모르는 거 물어보면서 대학 입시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자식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나니 기분이 참 특별하더군요. 아이를 낳을 적의 기쁨, 아이가 처음 말을 하기 시작할 때의 기쁨들과는 결이 다른 기쁨이 느껴졌습니다. 그간의 맞벌이를 하며 아이를 잘 돌봐주지 못했던 게 많이 미안했고 다른 극성 엄마들처럼 뒤따라 가주지 못한 게 잘못인 것만 같이 느껴질 때도 있는데요. 그런 자잘한 죄책감들이 한 번에 씻겨 내려져가는 시원한 기분이 들었어요. 내 아이의 대학에 그간의 내 노력을 증명해주는 것만 같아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아이가 대학에 입학하고 난 후 지금껏 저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정말로 살맛이 났어요.
아침에 출근하는 길은 내 아이 대학 등록금에 용돈 한 푼이라도 더 주기 위한 발걸음이라며 그렇게 가벼울 수가 없었고, 퇴근하는 길은 아이한테 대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남자친구는 안 생겼는지 등등 사소한 수다를 떨어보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 빨라졌답니다. 하지만 아이를 보기 위해 서두르는 저만큼이나 제 아이 옆을 맴돌던 거머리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예상치 못한 사람이어서 어떻게 소개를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그 거머리가 누구냐면 제 동서랍니다. 저보다는 한 살이 어리고 저희 도련님한테 저랑 비슷한 시기에 시집와서 저랑 거의 비슷한 기간 동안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동서 말이죠. 동서에 대해서라면 제가 참 할 말이 많습니다. 좋은 게 아니라 나쁜 쪽으로 말이죠. 동서는 저하고는 달리 지금껏 밖에서 일은 하지 않고 살며 아이를 키웠어요. 제가 참 부러워한 대목이었죠. 도련님이 대기업을 다니시는지라 벌어오는 수입도 괜찮았을 테고, 그래서 동서는 외조보단 내조에 집중을 하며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제가 둘째를 임신했을 때 동서가 첫째 아이를 임신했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둘째랑 동서네 첫째 아이가 동갑이에요. 같이 일 년 후 입시를 앞둔 수험생이랍니다. 서로 자주 왕래를 하며 지내지는 않았어요. 남편들끼리 친하지가 않아 모일 일이 별로 없었고, 그렇다 보니 일 년에 두 번 추석이랑 설날 때에만 시댁에서 제사를 지내기 위해 만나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저희가 나누는 대화의 주제는 자식들이었죠. 아무래도 비슷한 또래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 서로 거리낌 없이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가 자식 얘기밖에 없었어요. 애들 학교가 어떤지, 주변 애들은 뭘 어떻게 배우면서 입시 준비를 하는지 뭐 그런 거 말입니다. 처음부터 입시 얘기를 주고받은 건 아니었어요. 저는 직장인이라 애들 입시에 대해서는 남들보다 훨씬 늦게 정보를 접하기도 했죠. 다만 동서는 애들이 어릴 적부터 영어 유치원을 보내고 사립초등학교를 보낸다고 교육에 열을 올렸습니다. 그때마다 동서한테 그런 얘기들을 접하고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요. 저는 아무런 정보 하나 없이 첫째 아이를 보통의 유치원, 초등학교로 보냈는데 동서는 다른 루틴으로 아이의 진학을 계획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남들은 다 이렇게 아이 교육을 시키는 건가 싶어서 내심 불안하기도 했습니다. 저 혼자 몰래 핸드폰을 켜고 사립초등학교란 곳도 처음으로 검색을 해봤죠. 하지만 그리 오랜 시간 동안 동서의 말을 귀에 담진 않았어요. 학교에서 친구들과 지내며 행복해하는 내 아이의 웃음을 보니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았거든요. 그 나이에는 잘 놀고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는 게 최고다 싶었습니다. 사교육을 더 시킬지 뭘 더 해야 할지 조급해서 걱정은 되었으나 첫째 아이를 다루며 조금씩 느긋함을 배워나갔어요. 아이가 알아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배우고 싶다는 건 배우고 싶다고 말을 해주니 아이의 말에 맞춰서 그 아이의 속도대로 뒷바라지를 해주길 택했답니다. 다만 제가 그렇게 조급함을 버리는 사이 동서는 여전히 한 발 앞서갔어요. 첫째 아이를 사립초등학교에 보냈고 그 후 국제중학교로 아이를 진학시키더니 외고로도 아이를 진학시키더라고요. 국제고등학교로 진학을 시키려다가 실패를 하고서는 차선책으로 외고에 진학을 시킨 것이었습니다. 대단했어요. 온 가족들이 동서를 대단하다 했고 저 또한 그렇다 싶었습니다. 국제중학교나 외고는 아무나 보내는 게 아니라는 건 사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대단하다 싶을 뿐 부럽진 않았는데 동서는 계속 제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형님 너무 부러워 마세요. 라고 말이죠. 형님은 맞벌이 중이니까 저처럼 애 뒷바라지도 곁에서 못 해주잖아요. 요즘 애들 교육 수준은 엄마가 얼마나 뒷바라지를 해주느냐에서 결정이 된대요. 그러니까 너무 억울해 마세요. 라고 하면서 급기야 저한테는 억울해 말라는 말도 농담이라며 건넸어요. 분명 표정은 진담이었는데 말입니다. 혼란스러웠어요. 나는 내 속도대로 내 아이 속도대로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이게 남들보다 뒤처지는 중이라는 걸 반증하는 것이었나 싶어 걱정이 컸죠. 바쁜 엄마 때문에 아이가 제대로 남들과 경쟁을 하지 못하고 있는가 싶어 미안함이 가장 컸습니다. 맞벌이하는 엄마들처럼 저 또한 아이한테는 미안함이 가장 크게 자리를 잡았어요. 동서는 끊임없이 모일 때마다 자식 자랑을 했고 아이가 국제중에서 상장 받은 거며 좋은 성적을 거둔 거며 여러 가지 자랑거리들을 제게 털어놨습니다. 제가 전혀 궁금하지 않았던 것들까지 말입니다. 그 당시 저희 딸아이가 고등학교에서 거의 전교 일 등만을 하며 상위권 자리를 놓지 않고 있었고 옆에서 듣다 듣다 짜증이 났던지 저희 남편이 동서한테 나서서 이런 말을 한 적도 있었어요. 우리 딸은 지금 학교에서 전교 일 등인데 우리 딸도 공부 잘하는데 라고 말이죠. 우리 딸 자랑도 좀 해보라면서 저한테 곁눈질을 주며 동서에게 이런 말을 했었죠. 그러자 동서는 잠시의 쉼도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쵸. 용꼬리로 사는 것보다 닭대가리로 사는 게 낫죠. 라고요. 한마디로 내 자식은 닭들만 모여있는 곳에서 일 등을 한 거고 자기 자식은 일 등들만 모여있는 곳에서 하위권인 거니 같은 수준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표정도 어찌나 잘난 척을 못해 안달이던지 그 태도가 볼썽사나워서 더는 긴 얘기를 안 했어요. 더 말을 꺼내려는 남편도 제 손으로 뜯어 말렸고요. 자식 잘 키우는 맛에 사는 동서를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동서와의 관계가 좀 우스워졌습니다. 뭔가 사뭇 달라졌달까요? 저희 아이가 S대, 무려 S대에 들어가게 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거예요. 사교육이라고는 얘가 다니고 싶다는 종합학원이랑 단과 학원들, 그리고 수능 몇 달 전에 배우겠다던 논술이 전부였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금전적 뒷바라지뿐이었는지라 얘가 배우고 싶다는 건 다 해줬어요. 그러면서도 직장을 다녀야 했기 때문에 특별히 아이한테 더 신경을 써준 것이라고는 밥 먹이는 것 말고는 없었답니다. 그런데 애가 S대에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집안은 난리가 났어요. 저는 펑펑 울었고 학교에서도 학교 입구에 아이 플랜카드가 걸렸으니 사진 찍어 두시라고 축하 연락이 왔고 남편은 친구며 가족들이며 너나 할 것 없이 자랑을 하느라 전화기를 내려놓질 않았답니다. 너무 즐겁고 행복했어요. 아이가 입학을 하고 대학생을 하기 시작한 올해는 제 인생 최고로 보기 좋게 행복한 나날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까지도 동서는 거의 멘붕에 빠진 사람 같았었죠. 자기 아이가 최고로 잘난 줄 알았고 사립초에 엘리트 학교로만 진학을 시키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던 저희 아이가 S대를 덜컥 들어갔다고 하니 계산 오류가 생긴 겁니다. 저희 아이 같은 아이가 S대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이라도 했었던 듯이 정말? 정말이요? 정말? 아니 왜요? 어떡해요? 라면서 몇 번이고 되물었어요. 축하한다는 그 말 한마디는 끝까지 입 밖으로 꺼내질 않더라고요. 일반고에서 S대 보내는 게 자기 아이가 다니는 학교보다 쉽다는 말까지 하면서 내 아이의 실력과 노력을 자기 기준에 정당화시키려고도 했고요. 정말 우리 아이가 S대에 들어간 게 맞냐면서 학생증까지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 저희 남편은 가뜩이나 동서 말이 기분 나쁜데 한편으로는 신이 났는지 아이 학생증을 프린트까지 해서는 동서한테 건네줬었답니다. 이걸 보고서도 왜 시조카의 대학 입학을 못 믿냐고 핀잔을 주면서까지 말이죠. 아무튼 저는 그러는 동서가 너무 기분이 나빴지만 내 아이가 S대에 들어간 걸로 만족하고 감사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는 한동안 동서랑은 또 연락을 안 했어요. 지난번 추석 때에는 저희 둘째 아이가 코로나에 걸려버린 바람에 온 가족들이 전부 다 시댁에 불참을 했고 그로 인해서 올 초 설날 이후로는 쭉 동서를 만나지 못했답니다. 그러다 참 어이없게 동서를 맞닥뜨렸어요. 얼굴을 봐야 한다면 내년 설이나 볼 줄 알았던 동서를 말입니다. 큰아이가 대학생활이 바쁜지 가끔씩 집을 늦게 들어왔어요. S대생이니까 학교생활도 바쁘고 공부할 것이 많겠다 싶어 아무 말은 안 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따져보니까 아이가 늦게 들어오는 날이 딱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이더라고요. 오늘이 금요일인데 늦나 싶으면 꼭 늦고, 오늘이 수요일인데 또 늦나 싶으면 또 늦고, 아이의 생활 패턴을 알게 된 이상 궁금해졌죠. 애가 매주 수요일 금요일마다 뭘 하느라 늦게 들어오나 싶어 말입니다. 공부를 한다면 매일 늦어야 정상이니 혹 동아리 활동이나 새로운 것이라도 하는가 싶었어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물었습니다. 뭘 하는 중이냐고 말이죠. 그런 애가 뜨끔해 하더라고요. 제가 못 물어볼 걸 물어봤다는 듯, 아니면 뭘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이라도 하겠다는 듯, 왜? 뭐 알아? 라고 되물었어요. 그리고 전 거기서 확신을 했죠. 내 아이가 나한테 지금 뭘 숨기고 있다는 거 말입니다. 회사에서 이 나이 이때껏 직장 생활을 하며 키워온 눈칫밥이 몇 년인데 다른 사람도 아닌 아이의 표정은 결코 저를 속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 그때부터 큰아이를 살폈고 한 번은 금요일에 아이 학교로 갔어요. 야근을 했는데 집에 가는 길에 아이랑 같이 집에 들어가도 되겠다 싶어서 전화를 한 겁니다. 가는 길에 학교를 들렸다가 만나서 가겠다고요. 그러자 아이는 너무 당황해하면서 지금 집에 이미 가는 중이라고 먼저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이랑 길이 어긋났나 보다 싶어서 알겠다고 대답하고서는 바로 집에 갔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제가 집에 도착을 하고 나서도 무려 한 시간이나 더 늦어서야 집에 도착을 했어요. 분명 이미 집에 오고 있었다는 아이였는데 저보다 늦게 집에 도착을 한 거예요. 학교로는 가지도 못하게 하고 중간에 만나지도 못하게 하고 분명 이상하다 싶었고 그날 저는 아이를 붙잡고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학교에서 무슨 알바라도 하는 거냐고, 알바를 하면 한다고 말을 해도 된다며 요즘 같은 세상에 흉한 일이 많으니 스케줄이 있으면 부모님께 말이라도 해서 걱정을 덜 하게 해달라고 말이죠. 그러자 아이가 그제서야 털어놓더라고요. 아주 어렵사리 그리고 부끄럽다는 듯 말입니다. 엄마, 나 사실 과외하고 있어. 라고요. 내 아이가 과외를 하다니 알바를 한다는 소리잖아요. 너무 기특하더라고요. 스스로 돈을 벌고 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그래서 남편이랑 저는 어디서 어떻게 그런 일을 시작했냐며 너무 기특하다고 칭찬을 막 해줬습니다. 얼마를 받고 일을 하냐며 농담 반으로 물어보기도 했죠. 그런데 아이는 대답을 머뭇거렸고 말을 하기 싫다는 듯한 표정도 취하길래 그때부터 불안했어요. 그리고 그때 보다 못했는지 저희 둘째 아이가 나서서는 대신 대답을 하더라고요.
누나 뭘 숨겨. 말할 건 말해야지. 엄마, 누나 지금 수인이 과외시켜주고 있어. 숙모가 해달라고 해서 하고 있는데 돈은 한 푼도 안 받는데. 라고요. 청천벽력과도 같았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동서랑 얽혔다는 것도 화가 나 죽겠는데 동서네 아이 과외를 시켜주고 있다니요. 그것도 에스대씩이나 다니고 있는 내 아이가 과외를 시켜주는데 과외비 한 푼도 안 받는다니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면서 남편이랑 제가 들고 일어났습니다. 평소에 살가웠던 동서라면 제가 이렇게까지 화를 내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앞서 제가 설명을 했듯이 동서는 저희 아이가 에스대 입학을 했을 때에도 축하 말보다는 진짜냐고 의심부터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자기 자식이 특별하다며 자랑질을 그렇게 늘어났었고 저희 애들은 보통이라며 비교하는 발언도 서슴찮던 인간이었어요. 그런 여자가 내 아이를 자기 자식의 과외선생으로 불러들인 것만으로도 놀라워 죽겠는데 저희 부부한테는 끝까지 비밀로 했던 사실이 충격이었죠. 그도 모자라 소중한 내 자식 시간을 뺏어가면서 과외비 한 푼을 안 줬다니. 우리 둘째 아이도 입시생이라서 큰아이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필요한데 둘째 아이가 아닌 동선의 자식 과외를 시켜주고 있다는 걸 알게 되니 천불이 났습니다. 남편은 주저앉고 동서에게 연락을 했고 저는 그 사이 아들, 딸을 모두 앉혀놓고는 대화를 시도했죠. 저희 아들은 누나가 자기 공부를 도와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웠는데 갑자기 동서가 자기 딸 과외를 시켜달라고 불러내서는 자꾸 데려가라 하는 바람에 화가 났다더군요. 누나가 자기 공부만으로도 힘들어하는 게 보이길래 질문 하나 하는 것도 눈치를 보면서 하는 중이었는데 왜 숙모는 자기 딸 공짜 과외를 시켜달라며 내 누나를 채가는 거냐며 막 화를 냈습니다. 저희 아들 입장을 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죠. 문제는 딸의 입장이었는데요. 저희 딸도 별반 다르진 않더라고요. 나도 힘들어. 근데 숙모가 자꾸만 도와달라고 가족끼리 왜 못해주냐면서 나쁘다고 막 매달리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 라고 하며 급기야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단 말까지 털어놨습니다. 저희 딸 진짜 공부밖에 모르고 살던 애거든요. 정도 많아서 유치원 시절 친구들까지 지금껏 사이좋게 지내고 있고 주변 사람들한테 내 딸 못됐단 소리 한번 못 들어봤습니다. 제가 봐도 얘가 참 순진무구해서 저러고 공부만 하다가 나중에 사회를 어찌 나갈까 싶어 걱정이 된 적도 한두 번 있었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런 제 딸을 저한테는 한마디 물어보지도 않고 불러내서는 공짜로 과외를 시켰다니 지 자식 시간만 소중하고 내 자식 시간은 전혀 배려를 안 해준 거잖아요. 이미 남편은 한쪽에서 동서랑 말싸움을 시작했어요.
일방적으로 욕을 날리고 있었죠. 애가 바쁜 신입생인데 차비 하나 챙겨줬어도 내가 이렇게까지 전화 안 했을 거라며 어떻게 부모한테, 아니 우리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애를 불러다가 지 자식 과외를 시킬 생각을 하냐며 막 따졌습니다. 대학 입학했을 때 축하한단 말만 제대로 해줬어도 이렇게까지 화를 내지 않았을 거라면서 말이죠. 동서는 상황이 급박하다 싶었는지 수화기 너머로 막 사과를 했어요. 오해가 있다며 가서 직접 대화를 나눠보자면서 굳이 저희 집으로 오기까지 하겠다네요. 저희가 보기 싫다고 하는데도 말이죠. 그리고는 진짜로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오지 말라고 보기 싫다고 하고서 전화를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러다가 자기 자식한테 에스대생이 과외를 공짜로 못 시켜주겠다 싶었는지 막 달려왔더라고요. 도련님이랑 같이 말이죠. 도련님은 영문도 모른 채 끌려왔다는 표정으로 옆에서 멀뚱거리며 어쩔 줄 모른 채 서 있었고, 동서는 저를 보자마자 형님 라고 하면서 달려와 제 팔을 붙잡았어요. 거의 무릎만 안 꿇었지 자세는 꿇은 것 비슷하게 매달려 있었고, 왜 이러냐며 손을 낚아채자 그제서야 동서는 진짜로 무릎을 꿇어버렸습니다. 놀래서 애들을 방으로 들여보내고 나니 동서는 막 하소연을 시작했어요. 형님, 내가 그간 내 자식 에스대 하나 보내는 목적으로 사립초 보내고 국제중 보내며 돈지랄을 했는데 얘가 지 아빠 닮아 머리가 나쁜지 도저히 가능성이 안 보여요. 내가 오죽했으면 이렇겠어요? 내가 진짜 오죽 에스대를 보내고 싶었으면 라고 말이죠. 그간에는 그렇게 지 자식 잘났다 자랑질을 하더니만 이제 보니 그렇게 돈지랄을 떨며 좋은 학교에 보냈어도 얘 머리가 그리 좋지 못했나 보더라고요. 하지만 제 생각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저한테 비밀로 하지 말거나 남편 말대로 애한테 집에 갈 차비라도 줘야 했던 게 아닌가 싶었으니까요. 돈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 그간 그렇게 애 사교육에는 돈을 썼으면서 왜 내 딸한테는 차비조차 주지 않은 채 공짜로 과외를 받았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내 딸이 그렇게 우스웠냐고 당연했냐고 말이죠. 그러자 동서는 뭐라는 줄 아세요? 참나, 돈이 없다네요. 남편이 돈을 벌어봤자 대기업에서 받는 월급이 전부인데 그간 얘 사립초 학비에 국제중 학비 그걸로도 모자라 외고 학비까지 더해서 도무지 돈이 남아돌지 않는다면서 막 하소연을 하다가 눈물까지 쏟는 겁니다. 이게 다 자신의 치맛바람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 어떻게 수습을 할 수가 없어서 하다 하다 제 딸한테 공짜로 과외 좀 해달라고 도움을 요청한 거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동서는 정말 정말 과외비를 줄 돈이 없어서 제 딸한테 무상 과외를 요구했던 겁니다.
아유, 어쩌다 그 지경이 되었는지 저도 모르게 동서가 너무 한심스럽다는 표정으로 바라봤어요. 그러자 동서는 자존심도 상하는데 방법이 없다 싶었는지 자포자기를 하고 눈물바람을 보였고요. 도련님은 그 옆에서 동서와 저희 부부가 주고받는 대화를 듣고서야 상황 파악이 된 건지 땅만 보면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지 마누라가 쪽팔렸던 겁니다. 결국 저희 부부는 그날 그대로 눈물바람인 동서를 돌려보냈어요. 너무 늦기도 했고 아이들도 피곤해서 쉬어야 할 텐데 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날 밝을 때에 주말이라도 얘기를 하자고 말이죠. 그렇게 동서는 집으로 돌아갔고 남편이랑 저는 뭐 이런 일이 다 있냐며 기가 막혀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큰딸이 나와서 말해주더라고요. 동서가 비록 돈은 안 주고 자기한테 과외를 해달라 매달리고 붙잡으며 피곤하게 하긴 했지만 집에서 밥도 차려주고 먹을 게 있으면 다 건네주면서 선생 대접은 제대로 해줬다고요. 애가 안쓰럽다며 숙모 걱정을 하는데 저도 참 복잡했습니다. 오죽 돈이 모자라고 오죽 아이를 좋은 대학에 보내고 싶었으면 저렇게까지 자존심을 구기고 우리 딸을 찾았을까 싶어 말이죠. 평소 같으면 자존심 세운다고 콧대만 세웠을 여자였거든요. 그 후 저희 부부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대로 동서를 돈줄 내줄지 아님 윗사람들로서 우리가 가족을 챙겨야 할지에 대해 말입니다. 사이다스럽게 동서한테 쓴말을 날리고는 확 연을 끊고 사는 방법도 있겠으나 저희 부부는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았어요. 다 자식 잘 되게 하고 싶은 부모의 마음이라는 걸 잘 알았기 때문에 동서를 마냥 탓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다 결국 저희 부부는 결론을 내렸답니다. 정확히는 큰딸, 작은 아들과 다 같이 결론을 내렸어요. 그건 바로 동서네 아이 과외를 시켜주는 것이었답니다. 큰아이가 자기 동생 과외를 봐주는 동안 동서네 아이가 저희 집으로 직접 찾아와서는 겸사겸사 같이 공부 과외를 받고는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죠. 저로서는 제 딸 시간을 아껴주고 또 제 아들 과외를 시켜주는 꼴이라 좋았고, 동서로서는 딸아이의 이동 스케줄이 바빠지겠으나 끝까지 에스대생한테서 공짜로 과외를 받긴 받을 수 있으니 좋은 것이었죠. 최대한 가족들끼리 척지지 않고 이루을 수 있는 점을 생각하다가 고안해낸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말을 직접 제가 동서에게 전달했죠. 내 딸아이도 대학생활하며 바쁜 아이니까 정 과외를 받고 싶으면 딸을 데리고 동서가 직접 우리 집으로 찾아오라고 말입니다. 우리 아들 과외를 받을 타이밍에 겸사겸사 같이 들으라고 말이죠. 그러자 동서는 아주 감사하다며 절이라도 할 듯이 수긍을 했어요.
고맙단 말을 끝까지 놓치지 않고 하더라고요. 오죽 에스대생이 과외가 급했으면 자기 딸아이를 직접 우리 집으로 오게 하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알겠다고 그 제안을 받아들이더니만 지금껏 정말로 일주일에 두 번씩 저희 집으로 아이를 보내고 있답니다. 그렇게 봐서는 쥐죽은들 저희 딸한테 과외를 받곤 집으로 돌아가는 바쁜 일상을 반복하고 있어요. 가끔씩 저희 집으로 올 때 과일이나 먹을 것 등을 하나씩 싸서 보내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부부는 그런 식으로 작은 성의를 보이기 시작한 동서의 태도를 높이 사며 쿨하게 이번 일은 더 문제 삼지 않기로 했답니다. 과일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며 제 딸에게 고맙다는 성의 표현도 하고 가끔씩 먼저 안부를 묻는다며 제게 연락도 하는 동서의 변한 태도가 눈에 훤히 보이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렇게 저희는 같이 공생하는 방법을 택했고 저희 딸아이는 좀 더 편안한 환경에서 동생이랑 사촌동생 과외를 해주며 여가 과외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전 이번 일을 겪으면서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사람이 늘상 익은 벼처럼 겸손해야 한다는 걸 말입니다. 자랑하고 내세워봤자 좋을 거 하나 없고 좋은 일이 있어도 겸손할 줄 알며 이치에 맞게 살자고 말이죠. 아마 동서도 그걸 뼈저리게 깨우쳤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이제 동서한테 자식 자랑 쓸데없이 듣지 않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귓속까지 다 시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